캔슬 아니죠는 어쩔 수 없고요.
네. 멜빈 중앙.
음.
이거 몰아볼게요.
저 못 가요.
공 다 빠졌어요.
살아요?
저는 살아요.
한번 봐주고.
클리어가 그래서
저 못 가요. 미안합니다. 못 가요.
이거 그거 바이퍼 캔냈거든요. 천천히 해도 돼요. 별로 이게밖에 없어서.
쉽지 않은데?
살아요, 살아요.
우와, 뭐야?
아, 근데 여기까지 오면은 에반데? 피터 정면까지 올라왔네. 나이스. 멜빈.
아, 곤란한데 딜 못하는데? 맞아, 나이스.
아, 죽는다.
죽어요? 아이고.
혼신의 무빙을 쳤지만 아깝게도.
그래도 방이네.
스텔라 선전한다.
피터가요? 원더월 있고. 에바랑 아이작이랑 완전
트루퍼 개피.
피터 이게 많은데.
트루퍼 컷. 성차 한번. 한번 맞았고.
어? 사클? 원사클? 개피 개피.
아이작 반.
일단 아, 이거 피터. 아, 까비.
미안해요. 아이작 개피.
아, 죽겠다.
살아요?
네, 살아요.
뭐야. 맞아버렸는데?
드빅 건지, 드빅 건지. 피터가 맞아버렸네. 아니, 좀, 그만 좀 죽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이렇게 해줬는데 죽는다고? 에바지.
아이, 우리 칼을 사망 5초 전까지는 아니네.
아니, 안 죽어요, 안 죽어요. 나이스. 아, 눈 깨졌어. 아이작 개피.
못 때려요, 파이퍼 때문에. 파이퍼 부술게요.
시도 때도 없이 뒤로 돌아가는 근딜의 모습.
아이작 반. 투생 개피. 아, 투생 아니구나. 웨슬리 반.
드빅, 드빅. 나이스.
저 거기 길 못해요.
아, 평타 왜 쳐? 아,
루드빅 개피.
저 상황에 앞을.
스텔라 참전한다.
아니다, 채팅 치지 말자.
침착후, 침착후.
그냥 저기서 드빅 번치시켰으면은 4대5가 게임하는 건데, 지가 평타 쳐가지고 능파 번치시키는 거 실패했으면 왜 말이 많아. 이해를 할 수가 없구나. 피터가요?
오케이, 확인. 웨슬리 한 번 더.
드빅, 드빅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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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작, 이작, 이작, 이작.
체력이 있네. 웨슬리 컷.
아, 이거 못 때려주나? 이거 죽는데?
아이작.
아싸.
저는 센터 칩니다. 우리의 미래를 위해. 센터 컷. 하지만 루드빅은 좀 욕심이고요.
게임하기 너무 힘든 하루구만.
스텔라 참전한다.
아, 업해야 되는데. 15에서 멈췄네. 슬슬 한타 안 했으면 좋겠다.
근데 방금은 너무 잘 물고 시작해서
이게 뭐야, 에바 불렀는데?
어휴, 아이작 살렸고. 아이작이래, 에바.
뭐야, 에바 살아 돌아왔는데?
죽겠는데? 지리는데?
핵.
어휴, 심한데.
아,
여기, 여기, 여기. 까비. 아, 전지.
뭐야, 여기서 비르네.
해치웠나? 일단,
시간이 남을 듯? 레슬리까지 먹었어.
저 살리면서 할게요.
여기서 쓰레기를 쓴다고? 와, 죽었다. 오잉?
나이스.
오잉?
아니? 아니?
클빈.
뭐지? 아니?
해쳤나? 못 해쳤네.
참전한다.
그럴 수 있지.
이게 전진대 해야 되거든요? 클레어 저거, 오케이. 무섭게 게임하네. 체력 70%?
오케이. 쟤네 오른쪽 가요? 여기서 올라가면 되지, 친구야.
그렇지, 그렇지. 이거 따면 되거든요? 컷.
에바 안 죽게 하고 1번 가면 될 듯?
에바를 살려야 되죠?
아, 죽겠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한타를 하려면 할 수는 있어요.
시어콜, 시어, 실콜.
예.
쟤네 중앙. 좀 잠깐 긁을래요? 멜빈 혼잔데?
클레어가
좀 센스잉이었으면은 저거 그냥 긁으러 갔을 텐데. 멜빈 이쪽. 웨슬리 반대.
하려면, 얘네 교환각 되는 것 같은데?
와보실?
지원을 요청한다. 스텔라, 지원을 요청한다.
토요일 안 줍니다.
아니, 긁림을 왜 벌...
아, 할 말이 없네.
진짜 어지간히 진짜.
글빔을 쓴다는 건 님 혼자서 딸 자신이 있을 때 쓰세요. 한 개에 39 멜빈
기껏 멜빈 물었더니 다시 방생시켜주네.
스텔라 참전한다.
초열각 재고 있는데 깔쌈하게 글빔 슛 해버리네. 갈라면 갈 수는 있어요, 이거.
도와주지 않으면
메시 호날두 같은. 아, 근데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메시 너무 안 돼.
안 돼요?
팀이 너무 아파. 아이들이 다 봐서.
이야,
자, 저도 이 바지는 찍어야 될 테니까.
살벌하다잉.
빨리 까볼까요? 해도 될 것 같은데. 아니다, 저기.
오케이.
빨리 까볼래요?
오케이, 오케이. 도핑했어요.
오케이. 아이작 이쪽으로. 중앙으로 가요. 드비 가요. 드비 가요.
할 수 있어요?
네, 살 수 있어요.
공인데? 오히려 따려면 따볼래요? 아니겠다.
피터, 피터, 피터.
확인.
피터 반피. 아, 잠깐만. 대박. 나이스.
피터 컷. 기초열.
제 쪽으로, 제 쪽으로.
아,
아, 죽는다. 이게 뭘 하는 애가?
아무리 그래도 루드빅은 루드빅이다잉.
스텔라 참전한다.
오인을 물어보는데 두 자리가 비었대요.
오, 오, 각입니까?
네. 딱 물어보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저 이제는 더 이상 물면
좀 힘드네요.
물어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이 랩차가 절대 이길 수 없는 랩차인데. 랩차여서 플레이어가 34라서. 아,
물지 못했고.
저희가 존버를
되긴 되네. 잘 되네. 아주 잘 되네.
초열 기어 클레어가 사람이면
지금까지의 모습으로 봤을 때 핵을 맞을 수도 있어요. 아이작 오는데?
아니 어떻게 저 캐릭터를 5대 아이씨 쉽지 않네. 하루도 37이네.
한 대. 오케이. 교환시키고요.
번지 둘 다 번지.
야, 슐라이트. 뭐, 왜 얘는 왜 번지야? 오케이. 아이작은 그냥 데리고 오지. 하나
5인 하자고 하는데 하실래요?
하죠.
지금 25분이에요.
야, 큰일 났다. 어떡하냐. 한 판 한 판이 너무 고비인데요?
네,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봤어요.
여기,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 같은데?
저희 클레어 번지. 클레어 번지. 클레어 번지. 그 친구 사라짐.
혼자였는데. 안타깝네. 물지?
아니, 하필 저기?
아니, 이걸.
하필? 하필? 피터넉, 피터넉.
일단 컷.
피터넉.
빤스러워 줘. 빤스러워 줘. 하지만.
여기 이너.
감. 빤스러워 줘, 빤스러워 줘.
피터 잡기. 맞았어요.
웨슬리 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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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뭐야.
와, 개 잘했다, 진짜 이거.
방어. 오케이.
공격 모드로 전환한다. 스텔라 지원 요청한다.
깨주세요. 깨주세요.
천천히 하죠. 가자, 가자, 가자.
어, 잠깐만. 나 죽어? 아니지?
죽어요?
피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이거 뭐, 아, 그래. 빼자.
아, 나 주지? 나 주지.
어? 레벨링고.
그래요. 못해도. 전한탄 때 한 킬러가 좋았나? 안 좋거든. 근데 에바가 생각보다 잘 버텨줘가지고.
저 진짜 이치심 때 진짜 가고 싶어서 안 빼놨습니다, 진짜.
<laughs>
초열 아끼길 잘했다. 다행이다.
어쩌다가 스텔라가 그냥 눈에 들어왔는데 재밌길래. 나의 탱커 픽 개념은 재밌니 없냐 해서. 아니 근데 이제 43을 어떻게 사는 거지?
아, 뭐야. 3장 1모 뭐야?
뭐야, 3.1은 또 뭐야? 아래에 핑걸 리플렉트 뭔데?
뭐야? 오케이, 특색 있는 템트리.
큐티 아이돌도 있는데? 아, 강해, 강해.
아, 씨.
스텔라, 지원을 요청한다.
빠질게요. 글로 갑니다, 애들. 빠질 수 있죠?
저는 빠져요.
안 좋아요. 빠집니다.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저는 빠졌어요.
에바가 죽거든요? 에바 죽거든요?
아, 어떡하냐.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살아요? 어, 어.
살아요, 살아요.
센터로 아이작.
진짜.
B인데, EX.
아, 아, 행복하다. 하하하.
어떡하면 좋냐, 이거. 와, 나.
아.
말하지 마세요.
아, 행복하다. <laughs>
레이저, 레이저.
잠깐만, 능파 깨졌어. 나이스.
왜?
능파 깨졌어, 능파 깨졌어. 기어세. 빠져요.
이거, 루드빅, 루드빅.
앞에 트리지언.
던진 건데, 얘네?
나이스. 에바 존나 잘했다.
이초열.
아, 웨슬리가 나 먹었는데? 웨슬리 핵.
스텔라 지원을 요청.
절대 끝내.
스텔라 지원을 요청한다.
일어났어.
절대 끝내.
진짜. 아. 토악질 나온다, 토악질 나와.
무슨 맛인지 반드시 잡는다.
프리즈 언제 까냐?
그냥 궤도로 박아도 되는데, 이거?
가지?
어, 궤도 박아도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잠깐만. 나이스. 때렸다. 나 죽으면 안 되는데? 빠지면서 할게.
어어어. 제발, 콜라, 같은 거 쳐.
응원까지 모아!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아하!
어,
아. 아.
이걸 이겨줘 버리네. 어?
상황 종료. 스텔라 복귀한다.
아, 진짜 토악질 나오네. 아.
엄청났다, 진짜. 하.
이걸 이겨버린다고?
응. 그, 초대 달라고 할게요.
오케이. 음,
다시 현우님한테 파티장 주고.
그러면,
오인이 사라졌다. 아쉽네.
그럼 어쩔 수 없네요.
와, 근데 진짜, 전판은 인생 경기였다.
불태워버렸다. 네.
이능파 번지.
정말 깔쌈하게 받아먹었습니다, 진짜. 어떻게든 받아먹으려고 빠득빠득.
아, 근데 에바도 마지막에 진짜 계속 잘 버텨주고 잘 먹어줘가지고.
음,
그 친구도.
카레도 무너냈고, 클레어가 좀 놀랍긴 했는데,
카렐은 못 큰 거 빼고는 다 잘했는데. 아, 이거, 자네트, 근딜.
아, 저 그럼 장실 좀 갔다 올게요.
네. 아, 나도 가야
라락.
아, 네. 킥, 하나, 킥. 한 마리다. 쏜다. 이제 한 마리 몰라, 한 마리 몰라. 몰라. 뭐 언제 거야? 여기 있대, 나무, 나무. 우리 55, 나무, 바로 나무. 나무. 폭, 폭, 폭. 예. 자, 나이스. 아, 근데? 생각해. 정말 쓰가네요. 아, 먹었다. 먹었다. 아, 귀엽어. 뭐, 뒤에 했는데. 아, 그치, 그치, 먹었다. 됐다. 뭔가 많다. 안 좋았구나. 전화 있었네. 아, 고지어 클로스로 한번 다시.
그 소금이 그 있다, 그지? 소금이 하나 있어. 97까지 찍었는데. 그, 말했던가?